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절대로 자고 싶지 않은 침대 월드컵 팔 강이라서 간단하게 한번 해볼게요. 싸움짱이들 쓰는 프로레슬링 침대. 괜찮은데? 나 약간 이런 거 좋아해. 요새 같은 침대 약간 어 이게 더 좋다. 캬 와인통 침대. 근데 이거는 <laughs> 들어가기 되게 힘들 것 같은데, 제가 아무리 키가 작다지만 아늑하긴 한데 들어가려면 이게 천장도 너무 낮고 옆에도 좁아가지고 차라리 계단 없는 게 나을 수도. 이게 그렇게 높이가 안 높아 보이거든요? 이렇게 있으면 그냥 쑥 해가지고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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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데, 이거는 이렇게 갔다가 여기서 이만큼 또 숙여야 돼요. 이거 불편해요. 근데 들어가면 엄청 아늑할 것 같긴 해. 이거는 사실 근데 진짜로 치면 디자인적으로 너무 구리다? 그죠? 모기장 칠 때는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와인통이 좀 더 좋지 않나. 삐약삐약 새둥지 침대 대 뛰어봤자 건, 건발바닥 건바닥. 아 진짜 이런 거 파는 사람들은 무슨 생각으로 파는 거지? 아 싫은 거 고르는 거야? 아 맞네. 안녕하세요. 꾸꾸! 나는 네 아버지다. 스타워즈 우주선 침대 대 삐약삐약 새둥지 침대. 이게 좋아? 개구리인데? 공간 개많이 차지하고 딱침이다. 제가 딱침을 진짜 싫어해요. 딱침을 극혐해요. 딱침 그냥 누워있기만 해도 허리 아픈데 이런 것도 관리하기가 일단 되게 힘들지 않을까. 이거 일어나는 것도 침대에서 일어나다가 이런 데 부딪힐 것 같고. 삐약삐약 새둥지 침대. 진짜 이런 거는 누가 만드는 걸까? 누가 만들고 누가 사는 걸까? 수요가 있으니까 공급이 있는 거 아닐까? 이거는 이제 신식 도서관 같은 데 가면은 쿠션 빼고 애들로 앉아서 책이나 읽을 수 있는 약간 그런 느낌? 이거 여기서 누가 자? 그리고 심지어 매트리스가 아니고 쿠션만 있어. 그러면 잘 때 이렇게 자야 돼. 엉덩이 박을 수도 있고 이렇게 껴가지고 베개 사이에 이렇게 파묻혀서 자야 되는데? 아 너무 별론데? 굳이 한 곳에 자자면 어우 씨. 둘 다 너무 싫은데? 진짜 잔다고 생각해야 돼요. 진짜 여기서 계속 잔다 생각해야 돼. 여름 생각해봐. 아 여름에 여기 막 땀 차겠다. 안 되겠다. 스타 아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여기서 잡아 웅크려야 하는 침대. 으에 내가 원하는 자세가 아니야. 난 이렇게 웅크리는 침대 싫어. 나 이렇게 자잖아. <laughs> 맞아. 이렇게 자는 게 몸에 안 좋대요. 근데 이렇게 팔을 들면 자세가 편하다는 것보다 뭔가 잠이 잘 와. 보통 옆으로 누워서 폰을 계속 하다가 이제 잠이 넘어오면은 이렇게 내팽개치고 이렇게 자거든. 나는 그리고 한쪽으로 잘 못 누워있어. 이쪽으로 누워있으면 삼십 분 지나면 또 반대로 눕고 해야 되는데 이거는 반대로 못 눕잖아요. 어떻게든 누우면 될지도? 이렇게 일자로 누울 수 있을 것 같을 때 이렇게 누우면 되잖아. 논파해. 티익스프레스 그 롤러코스터 침대. 이건 도대체 무슨, 난 진짜 난 너무 어렵다. 난 예술이 어려워. 이거는 뭐, 뭐 웃자라고. 웃자라고. 아, 이렇게 누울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기댈 수도 있고 다양한 자세를 이제 포용 가능하다는 거죠. 진짜 개구리다, 그죠? 진짜 쓸모없죠. <laughs> 자세 못 바꾸는 수직 침대. 나는 네 아버지다. 스타워즈 우주선 침대. 아, 너무 구린데? 아, 이거 국수 소면 침대다. 국수 소면 이렇게 동그랗게 있는데 이렇게 누르는 대로 움푹움푹 들어가잖아요. 국수 소면 침대. 근데 이 사람 왜 이렇게 편해 보이냐? 이게 누워만 있어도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서서 자야 돼가지고. 아, 나 딱침 진짜 싫어하는데 딱딱한 침대 너무 싫은데 어, 선녀로 보이네? 수직 침대. 삐약삐약 새둥지 침대 대 삐약와자 곰발바닥 곰발바닥 침대. 어? 이게 뭐지? 삐약삐약 새둥지 침대? 어, 이런 침대가 있구나. 아니 근데 이런 거를 왜 만들까? <laughs> 수요가 있을까? 도서관에 있을 것 같은 그런 침대다. 그죠? 감독님 못하겠어요. <laughs> 여름에 땀 차겠지. <laughs> 애들도 채팅 똑같이 쳐. 아, 되게 더울 거 아니에요. 되게 덥고 매트리스도 없네. 매트리스 이렇게 이렇게 파. 어, 너무 구릴 것 같고요. 요거는 약간 슬랩바 안에 들어가서 자는 동물들 있잖아. 좀 좋아 보였는데 약간 그 로망을 실현시킨 것 같은? 나쁘진 않은데 관리가 너무 어려울 것 같아. 차라리 이게 낫다. 이게 관리가 더 용이할 것 같아. 이거 진짜 냄새 날 것 같아. 살인 진드기 경보 잔디 침대. 가짜 잔디 아니고 진짜 잔디라고 칠게요. 근데 그런 거 하고 싶으면 사도 되겠다. 싸워. 셋 다 고향 친구인데 여자애 한 명을 두고 남자애 둘이서 싸워. 미정이는 내 거야 하면서 어? 척 퍽 싸우다가 하, 그래도 우린 친구지? 이렇게 하는 바로 그거를 할 수 있는 잔디. 요즘에 또 개발이 많이 돼서 이런 데가 많이 없어요. 아스팔트에 누워서 해야 된단 말이지? 근데 여기서 싸우고 여기 누우면 돼. 어, 세트거든요? 프로레슬링 시, 침대 위에서 싸워. 와, 내가 먼저 좋아했어. 막 이러면서 막 싸워. 그럼 여기서 미정이가 응원해. 이기는 편 우리 편! 그러다가 둘이 여기 잔디 침대에 누워서 하.
<laughs> 하면서 할 수 있는. 근데 내가 여기 만약에 자야 된다면 아무래도 잔디 침대가 별로지 않나. 근데 살인 진드기 경보는 너무 너무 구라핑 아니야? 억지 억지? 살인 진드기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데 살인 진드기 경보라니. 벌레가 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이런 거 은근 좋아. 제가 자연에 드러누운 지가 좀 오래됐는데 이건 푹신푹신한 잔디라 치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물을 안 주면 말라 삐뚤어진다. 아, 물도 줘야 돼? 물침대네? 진짜 관리하기 너무 힘들다. 그죠? 잔디 침대로 할게요. 수직 침대 대 발바닥 침대. 아! 수직 침대. 이거는 형벌이야 솔직히. 내가 진짜 막 님들한테 약간 진짜 큰 잘못 저질러가지고 그러면 이십사 시간 방송 안 되겠다. 님 한 달 동안 여기서 앞으로 자세요. 이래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하면서 어쩔 수 없이 수직 침대에서 맨날 이렇게 진짜 구리다. 자, 잔디 침대 대 수직 침대인데 장점 단점 하나씩 말할게요. 수직 침대 장점, 어, 역류성 식도염을 예방 가능하다. 제가 이제 맨날 눕고 이러는데 역류성 식도염이 예방이 가능해서 밥 먹고도 바로 사용 가능. 어, 되게 좀 포근하다? 그런 게 약간 장점이 있고 단점은 서 있어야 된다는 거. 선택하세요. 본인이 역류성 식도염이 있다. 근데 하지정맥은 없다. 그러면은 괜찮고, 나는 하지정맥은 있고 역류성 식도염은 없다. 난 좀 서 있는 거 좋아한다. 그러면 어, 그걸 하시고. 어, 이거 침대 누우는 건 안 돼요. 수직만 가능해요. 수직. 잔디 침대 단점. 벌레. 벌레가 많고 물을 줘야 돼. 그 좀 촉촉해요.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은 여기에 똥 쌀 수도 있어. 그리고 풀내음을 맡으면서 이렇게 누워있을 수 있다. 분위기가 있다. 풀피리 불면서 딱. 축구 침대? 삽 가능이죠. 저는 저는 아무리 수모를 겪어도 저는 어디든 누웠으면 좋겠어요. 전 잔디 침대 할게요. 감사합니다. 잘 먹고. 네, 전 수직 침대로 할게요. 축하드립니다. 저는 수직 침대로 하겠습니다. 수직 침대. 와, 수직 침대. 와, 수직 침대. 너무 싫어요. 너무 싫어요. 수직 침대 너무 싫어요. 어, 한 번만 더 틀렸으면 수직 침대에서 자는 형벌을 받을 뻔했네요.